어? <laughs> 잠시만요. 이게 왜 안 바뀌죠?
고정판을 거꾸로 다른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뭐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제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 두 개네? 누가 문을 이렇게 썼지?
멀티가 좀
저 멀티 안 돼요. 웬만하면 전문가 부르세요. <laughs> 아, 도어락하고 타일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끝나고 타일 할 건데 타일을 안으로 둘가. 근데 여기 얘랑 얘랑 색깔이 비슷해. <laughs> 좀 이렇게 깨끗하게 줄눈만 해도 깔맞춤인데? 보세요.
그냥 하기 싫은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칠하다 보니까 이 줄눈만 좀 이렇게 깨끗이 하면 있는 걸 살려도 좋지 않을까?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다시 밥을 또 먹도록 하죠. 네. 카메라. 네. <laughs> 네. 진짜 하기 싫어서가 아니고 얘가 어떻게 깔맞춤이야.
근데 줄눈 할 줄 아세요?
줄은 안 배웠는데. 근데 줄눈은 오히려 쉽다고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 준비되었던 타일을 덧방을 하려고 했는데 모두의 반대에 무릅쓰고 제가 블랙 이 타일을 좀 살려보면 어떨까. 안 되면 제 책임. 청소업체까지. 네. 이게 그냥 사이사이도 이게 어쨌든 이물질. 어? 대충 네 하고 네. 이 조합은 불법 조합일 수 있고 화학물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조합으로 쓰시면 안 될 수도 있어요.
무슨 조합이에요?
마스크. 아니 그 전문가분들, 그러니까 유한락스에다 뭐 섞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곰팡이 억제제, 락스 세제.
좋아요, 좋아요. 잘 나오고 있어. 우리 또 근데 무슨 프로그램이지, 우리? 입주 청소. <laughs> 나보다 더 열심히 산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다행히 그래도 타일은 닦여지네.
때가 엄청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집에서 청소하실 때도 락스 같은 거 쓰세요?
쓰죠. 네, 집에서도. 그 좀 최신상.
신상 락스요?
아니, 쿠팡에 막 신상 나오잖아요. 새로 나온 것들 좀 써보는 것 같아요.
썼던 것 중에 추천해 줄 만한 거 있어요?
추천해 주려는 거? 뭐지? 위칙스인가? 위칙스? 나왔어요? 그리고 이염방지 시트?
아, 이염 방지 시트? 우와, 이런 것도 있어요?
어머, 그거 완전 꿀.
세탁할 때?
완전.
진짜요?
네, 완전 뭐. 완전 꿀팁. <laughs> 나는 누구, 여긴 어디? <laughs> 아까보다는 깨끗해진 것 같은데요? 카메라에는 아닌가? 이대로 가면 안 될까? <laughs> 검정 줄눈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 이제 이거를 빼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머! 어떻게 막 남의 힘으로만 던져서 죄송해요. 저 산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네, 이제 장갑을 끼고 이거를 이제 조금 조금씩.
이게 무슨 작업이에요?
이게 이제 줄눈 넣는 건데요. 이게 쓰는 게 있는데 이걸로 해야 더 깊게 땅땅하게 들어가는데 저는 그냥 손가락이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네. 힘줘서 눌러가면서 줄눈을 할 때는 이거 제대로 된 팁 아닌데 일단은 잘 넣어야 되겠죠? 꾹꾹. <laughs> 이게 또 이게 오래 두면 이게 또 안 닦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하고 또 닦아내고. 근데 왜 육각으로 하셨지? <laughs> 이왕이면 타일은 좀 큰 타일로 쓰시는 게.
점점 가면 좀 있어. 점점 가면 좀 있어. 근데 끊임없이 나오네요. 진짜.
타일 대신에 줄눈 한 거 후회하지 않으세요?
네. 네. 아, 조금 후회돼요. <laughs>
지금이라도 해야 될까요?
아, 아니요. 닦아놓은 게 너무 억울해갖고. 개또라 이 씹자새가!
그래도 소리는 좋네요.
이 소리요?
네. ASMR 같은 거 한번 해볼까요?
ASMR이요? 이렇게 해야 되나? 물고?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게 나아요.
이렇게?
그렇게 ASMR 많이 해요.
그러니까? ASMR. 인생 어렵다. 이제 육각형 타일은 보고 싶지 않아요. 나름 잘 닦인다. 오, 좋아. 그냥 처음이랑 똑같지 않아요? <laughs> 한쪽 안 한쪽 달라요? 됐습니까? 처음이랑 똑같 좀 달라졌나? 네. 네. 흔적, 흔적. <laughs> 체력 급 떨어졌어.
잠깐이라도 앉아서.
네?
잘 안 떨어지세요?
잠깐이라도 앉아서.
네.
뭐 단 거라도 좀 드릴까요?
<laughs>
평소에 운동하실 때 무게도 재세요?
네.
뭐 벤치프레스나 데드리프트.
데드리프트 이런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네. 격투기? 주짓수?
너무 무서워.
네. 공 4단.
4단이요?
네.
4단이라고요?
네. 다 합쳐서. <laughs>
아, 보통 나보다
아니. 날 딱 보라고. 네가 누군지 맞춰볼까?
도어락 달라고 합니다. 네. 내가 왜 이걸 한다고 했을까? <laughs> 이게 옛날 굉장히 문이라 번호키로만 하려고 합니다.
뭐 몇 초, 몇 분 만에 할 수 있다.
풀 땐 6초?
6초?
아니, 6분. <laughs> 먼저 안쪽으로 이 아이를 끼워주고, 그래서 여기 바깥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 그 다음에 긴 나사가 있는데 여기 사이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 좀 되게 잘 박았는데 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왠지 이게 빠가 나는데? <laughs> 왜 안 들어가죠? 어느 방향이야?
한번 도와주시면.
아니에요.
혼자 할 수 있어요?
네. 기다리세요. <laughs> 풀 땐 6초? 아니, 6분. <laughs>
20분 지났는데요.
잠깐 금방 하겠습니다. <laughs> 엄청 다 났어. 됐다. 아, 이제 여기 다 받고 여기 화살표 있는 방향으로 여기 화살표 있거든요? 여기로 그냥 꽂으시면 돼. 어? <laughs> 잠시만요. 이게 왜 안 바뀌죠?
고정판을 거꾸로 다른 거 아니에요?
아! 이 자체가 거꾸로 됐다고요?
한번 봐주시면은
잘했었는데.
마지못해 얘기하시.
아니, 지금 너무 체력이 방전된 것 같아. 자, 아, 건전지. 아,
되겠죠?
작동은.
혼자 봤죠? 혼자. 이 소리 왜 이렇게 반갑냐? <laughs> 근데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여기를 안 맞으면 다시 풀어야 돼. 이제 안에서 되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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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맞아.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안 맞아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됐다. 네, 네. 이제 진짜 안녕. <laughs> 아! 성공, 성공. 아, 성공.
유리 누나!
왜? <laughs> 부끄러워. <laughs> 할만한 것 같은데요? 이제 저 퇴근하겠습니다. 네.